예, 배가, 예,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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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반대로 돼, 오, 반대로 되고, 오, 어머, 어머, 어머. 야, 신기하네요.
네.
예, 신기해요. 예, 예, 근데요.
네, 이게 개인기입니다.
와! 예.
네.
예, 잘 봤습니다. 끝이에요?
네, 저는 예, 끝입니다.
<laughs> 자, 슈가 씨의 개인기 잘 봤으니까 다음 분 개인기 보죠. 설마 이거 하나 끝이 아닐 거 아닙니까? 예, 예.
맞습니다. 개인기 하면 이제 떠오르는
네.
네.
예.
그렇죠.
네.
막둥이가
아, 그래요? 아, 개인기를 가장 잘합니까?
네.
아니요.
예, 그럼 예.
모창을. 네, 모창을 합니다.
아, 모창이요?
네.
예, 좋습니다.
요즘 굉장히 핫한 선배님이시죠.
보여줘.
네, 자이언티 선배님의 모창을 할 수가 있죠.
좋습니다. 어떤 노래로 만나볼까요?
만나.
예.
자이언티 선배님의 만나.
네. 예, 만나보겠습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네.
어제 저 여자 좀 봐. 자꾸만 눈이가 비켜 비켜 가리지 마. 누구지 아니지 말고 제 뒤에 제. 네, 여기까지.
아, 잘한다. 아, 잘하는데요? 예. 아, 그런 노래 말고 좀 더 대중적인 노래 해주세요. 예. 그거 말고 그 자이언티 하면 딱 떠오르는 노래 있잖아요. 그, 예, 뭐 콧구멍 그거 해주세요.
시스루.
네.
예. 예.
넌 웃을 때 뭐,
예. 아, 그건 잘 몰라요? 예.
콧구멍이 터져.
예. 자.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아, 혼자 웃지 마시고요. 예.
넌 웃을 때 콧구멍이 꺼져.
<laughs> 저희 콧구멍 꺼지라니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아, 잘 들어봤습니다. 좋은데요? 예. 좋습니다. 혹시 다른 분은요? 아, 예. 아니, 너무 식상한데요. 이렇게 두 명하고 끝나나요?
아, 그런가요?
예. 이 팀원이 이렇게 많은데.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뭔가 비장하게.
네.
굉장히 비장한데요.
흑형. 네, 흑형의 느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네. 톤 일단 낮은 게 있는데요.
예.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싱크로가 100%거든요.
예.
Yo, yo, what's up? This is me, this is Shindong and Shim Shim Chop, and we don't want to talk about it. You know what? You know what? We don't want to talk about it. Shindong. We just radio on the channel. We don't want to talk about it. Yeah. And we just talking about the other shit that I don't want to try. Man. We don't want to talk about it. You know, this is hip hop radio channel, and you know we talk about this gangi thing, and you know there's DJs and there's 감독s and 작가s. We talk about that, man. Say, yo, I'm doing this thing. We from Bulletproof Boys, man. You know, yeah.
아!
좋은데. 잘하는데요? 이거 딩동댕 드려야죠. 예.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중간에 신동, 감동, 뭐, 아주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죠. 예. 자, 마지막으로. 아, 왠지 위시 이런 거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예. 뭔가 하나 있을 것 같은데.
혼자 생각할 것 같아요.
예.
예.
뭐 하나 있나요?
저랑 정국이가 할아버지끼리 대화하는 거.
예. 예. 이런 거 있어요?
나 왜
예. 이런 거 있어요? 예. 만나볼게요. 자, 3, 2, 1.
하! 아야!
형님.
오늘
그게 숨이 차신가 봐요. 예, 할아버지께.
네. 많이 나이 드신 할아버지.
오늘 심심타파 어때?
아이, 재밌네요.
재밌지?
아이, 정말 재밌네요.
아주 좋아.
아이, 아. 뭐라는 거야?
근데 어디서 끝나는지 모르겠는데.
아, 뭐, 예. 마무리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아, 잘 들어봤네요. 예. 감사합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방탄소년단과 함께 사의 품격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